시노농 나의 안식, 시노농 나의 영혼, 시노 <laughs> 내년도 솔로로 보내자고. 참고로 다음 주 카스트는 언젠가. 비록 크리스마스에 약속이 있어서 방송은 못 볼 것 같지만 시노농 어? 오케이. 자, <laughs> 읽어보도록 합시다. 사십칠 개 나왔대요. 자, 처음 한수콤. 다음. 아, 이제 좀 정상적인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많은 시청자 모아서 시노농님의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라지모. 대충 훈련소 갔다 와서 방송 보니까 재미있다는 장문의 글. 아, 진짜 넌 군인이라서 봐줬다. 자, 다음 익명의 아느기. 우선 최근에 힘든 모습이 많았던 농 힘내라. 항상 응원하고 있다고. 농치코이 하지마. <laughs> 당당하게. 부끄러워서 아닌 척하는 거니까 내년에는 농밍아웃 하도록 노력해볼게. 남은 한 해 잘 보내고 내년은 만사형통하길 오래오래 봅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김밥 멍석말이. 오늘부로 시노농 지지를 철회한다. 오늘부터 지지관계에서 벗어나 시노농과 나는 한 몸으로 일치가 된다. 시노농에 대한 공격은 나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 세상에 칠십억 명의 시노팬이 있다면 나는 그들 중에 한 명일 것이다. 세상에 단 한 명의 시노팬이 없다면 <laughs> 나는 그제서야 이 세상에 없는 것이다. 시노농 나의 사랑, 시노농 나의 빛, 시노농 나의 어둠, 시노농 나의 사랑, 시노농 나의 기쁨, 시노농 나의 슬픔, 시노농 나의 안식, 시노농 나의 영혼, 시노 나. 아, 진짜 환장하네 진짜. 자, 다음 마인로리. 내년도 솔로로 보내자고. 가 마이크 이마. 꼬물꼬물 하루를 버티다 보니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끝을 바라보고 있네요. 특별히 뭔가 이룬 게 없다는 생각도 들지만 뒤돌아보면 또 많지는 않아도 하루하루 어떻게든 살아온 시간이 녹아서 보이죠. 아늑단들이 어떨 때는 모진말도 하고 <laughs> 대왕농의 심기를 거스를 때도 있지만 결국 시노농 방송과 시노농을 좋아하기에 꾸준히 찾아오고 납세. 아니, 중간중간에 이상한 단어가 있어요. 납세한다고 생각해요. 농님이 올해 가, 거둔 가장 큰 성과는 뭔지 아시나요? 바로 살아남았다는 사실이죠. 저는 요즘 시대를 사는 사람들은 저마다의 외로움을 채우지 못한, 못하며 산다고 봐요. 경제적, 시간적, 체력적으로 여유가 부족하니 저절로 사람 만나기가 꺼려지죠. 하지만 이런 만남의 피곤함도 방송이라는 매체를 통하면 쉽사리 즐거움이 되어요. 지금껏 아닌 척하고 있었지만 농림 방송은 아늑단, 아니 저의 외롭고 심심한 마음을 편안하게 채워주는 존재였다는 걸 이제금 다시 깨닫네요. 날이 춥고 삶이 퍽퍽합니다. 그래도 <laughs> 당신이 있기에 내년도 또 삶아, 살아, 살아볼만 할 겁니다. 가끔 나오는 메네라 농은 아늑단이 오구오구 쌀피자 안 해줘서 뿔다는 거다. 썰리기 전에 눈치 공감하자. 일단 나부터. 아, 감사합니다. 이름만 바꿔오세요. 이름만 바꿔와, 이름만. 자, 아씨, 좆됐는데? 이런 거 몇 개 있으면 진짜 대성통곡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잘 봤습니다. 아무튼 올해 수고 많았고 내년에는 여친 생기길 바래. <laughs> 남친이라고요! 저 이성애자예요. 안타깝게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참고로 다음 주 카스트는 언젠가. 아, 밑에가 본론이구나. 가끔 들리는 아늑단. 라이브 방송은 가끔씩 보는 유튜브 위주의 아늑단입니다. 유튜브 영상 재밌게 보고, 잘 보고 있습니다. 올해 국내 싱거 잘 듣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콘스프는 따뜻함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 요새같이 추운 날에 하루의 마무리곡으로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일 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 메롱 시노농님 유입된 지 한 달도 안 된 학생 아늑단입니다. 항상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시노농님이 기쁘신 모습을 보면 저도 기쁘고, 시노농님이 슬프신 모습을 보면 저도 슬프고, 시노농님이 화내시는 모습을 보면 재미... 나 나가! 시노농님 얼마 전에 방송에서 두 달 동안 안 쉬고 방송을 하셨다길래 걱정했습니다. 두 달 동안 하루도 안 쉬고 방송하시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노농님을 보는 순간 아, 이 사람은 진짜 진심이시구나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항상 아늑단을 위해 봉사해주시는 봉사? 예, 봉사해주시는 노농님, 방송해주시는 노농님도 좋지만 건강도 생각하시면서 해주세요. 저는 항상 방송해주시는 시노농님이 좋아요. 저녁으로 노른자 없는 계란 후라이 드신 시노농님도 좋고, 메이드 시노농님도 좋고, 촉수도 가능하다고 <laughs> 하시는 시노농님도 좋아요. 시노농님이 뭘 하든 응원하니 시노농님 영원히 방송해주세요. 비록 크리스마스에 약속이 있어서 방송은 못 볼 것 같지만 시노농님 어? 시노농님 항상 열심히 방송해주시는 시노농님 사랑합니다. 개인적으로 세랑님이 시노농님보다 아주 조금 더 좋아요. 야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고양이 메이드복은 언제인가요? 아, 시노농님 말고 시노농님보다 여자력이 높은 오빠분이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버터. 와!
안녕하세요, 교주님. 포타님, 포타라고요. 오늘이 크리스마스라고 천장님 말해주세요. 교주님 사는 것은 직장날이라고 해서 편지를 적어보았어요. 잘했죠? 네, 뭐라고요, 천장님? 교주님이 아니라고요? 엥, 그게 무슨 말이세요? 그럼 교수님 엔이에스에스 기다릴게요. 우리 꼭 만나기로 약속해요. 트리커를 한 적이 없는데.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다 적어주신 분들 대단히 다들 감사드리고요. 네.